오늘은 에크하르트톨레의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해서 인간관계에 대한 중독에 대한 내용입니다. 질문자가 묻습니다. 우리는 왜 다른 사람에게 중독되는 걸까요? 톨레가 대답합니다. 낭만적인 연인관계는 짜릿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누구나 그런 관계를 갈망합니다. 구원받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는 그런 관계가 두려움, 욕구, 결핍, 불만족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심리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적인 차원에서 당신은 분명 완전하지 못하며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당신은 남자이거나 여자이며 전체의 반쪽입니다. 완전함에 대한 추구로 인해 남자는 여자를 필요로 하고 여자는 남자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반대쪽 극성과 결합하려는 저항하기 힘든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육체적 충동의 뿌리는 영적인 것입니다. 이성에 대한 갈망은 이중성을 끝내고 완전한 상태로 돌아가려는 갈망이기도 합니다. 성적인 합일은 가장 근접하게 육체적 차원에서 완전함에 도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성교가 육체의 영역이 제공할 수 있는 가장 만족스러운 경험인 것은 바로 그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교는 한순간에 스쳐 지나가는 완전함, 순간적인 은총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거기서 구원의 수단을 찾으며 이중성을 끝내려고 하지만 형상을 입고 있는 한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당신은 잠시 잠깐 감질나게 천국을 맛보지만 거기 있도록 허락되지 않으며 다시 분리된 육체 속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심리적인 차원에서는 불완전함이나 결핍감이 육체의 차원에서 느끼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마음과 동화되어 있는 한 당신은 외부에서 자의식을 끌어옵니다. 사회적 지위, 소유, 외모, 성공과 실패, 믿음 체계 등 궁극적으로는 당신 자신과 아무 상관도 없는 것들로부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자각을 끌어내는 것입니다.
마음이 만들어내는 이러한 거짓 자아인 에고는 불안하고 상처받기 쉬우며 존재하는 느낌을 갖기 위해 언제나 자신을 새롭게 확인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 헤맵니다. 그러나 그 무엇도 지속적인 충족감을 주지 않습니다. 두려움은 여전히 그대로 남습니다. 결핍감과 욕구도 그대로 남습니다. 그러다가 특별한 관계가 생깁니다. 그것은 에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고 모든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듯합니다. 적어도 처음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까지 중요하게 생각해왔던 모든 것들이 이젠 상대적으로 대수롭지 않게 보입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을 대신해주고 당신의 삶에 의미를 주고 당신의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 단 하나의 초점, 사랑하는 연인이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우주에 아무렇게나 내던져진 조각이 아닙니다. 당신의 세상에는 이제 하나의 중심, 사랑하는 연인이 있습니다. 그 중심은 당신 바깥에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아직도 외부에 의해 자신을 인식한다는 사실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불완전, 두려움, 결핍과 불만족의 느낌들이 깔려있는 에고의 상태가 더 이상 거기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그런 느낌들이 용해되었을까요? 아니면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 표면적인 현실 아래쪽에 계속 존재하고 있는 걸까요? 만일 당신이 어떤 관계에서 사랑과 그 반대 감정인 공격성, 감정적인 폭력 등을 함께 경험한다면 당신은 에고의 집착과 중독을 사랑과 혼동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한순간엔 상대를 사랑하고 다음 순간에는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 사랑일 수 있을까요? 진정한 사랑에는 대립이 없습니다. 만일 당신이 느끼는 사랑이 그 반대 감정을 포함하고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좀 더 완전하고 확실한 자의식을 필요로 하는 에고의 강한 욕구일 뿐이고 상대방은 일시적으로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대상일 뿐입니다. 그것은 에고가 구원 대신 선택한 것으로 짧은 기간 동안만 구원처럼 느껴질 뿐입니다.
그러나 상대방의 행동 방식이 당신의 에고가 바라는 바를 충족시키지 못할 때가 옵니다. 그러면 에고의 의식을 구성하고 있는 두려움, 고통, 결핍과 같은 느낌들이 그동안 사랑이라는 감정에 의해 덮여 있다가 다시 고개를 듭니다. 다른 모든 중독자들과 마찬가지로 약이 효력을 발휘할 때는 기분이 최고조에 달하지만 약효가 더 이상 없을 때가 어김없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느낌이 다시 나타나면 당신은 예전보다 더 심각하게 느끼게 됩니다. 게다가 이제는 그런 고통의 원인이 상대방에게 있다고 인식합니다. 그래서 잔인한 폭력성으로 상대방을 공격하게 되죠. 이 공격은 상대방의 고통을 일깨워서 반격을 하게 만듭니다. 이 시점에서 에고는 무의식적으로 아직도 그러한 공격이나 처벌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태도를 바꾸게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모든 중독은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고통을 직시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모든 중독은 고통으로 시작해서 고통으로 끝납니다. 중독은 당신의 고통을 감추기 위해 무언가 또는 누군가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연인 관계는 처음에 행복감이 지나간 후에 더 많은 불행과 고통을 남깁니다. 하지만 고통과 불행이 그 관계에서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당신 자신 안에 있던 고통과 불행을 끌어내는 것일 뿐입니다. 모든 중독이 그렇습니다. 중독은 더 이상 효과가 없을 때가 있기 마련이고 그때의 고통은 전보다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항상 현재의 순간으로부터 벗어나 미래에서 구원을 찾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주의력을 집중함으로써 맨 처음 만나게 될 자신의 고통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속에서 현존의 힘을 사용함으로써 과거와 과거가 주는 고통을 용해하기는 얼마나 쉽습니까? 환상을 용해함으로써 참된 현실을 살기는 얼마나 쉽습니까? 참된 현실이라는 것이 얼마나 가까운 것인지, 신이 우리에게 얼마나 가까운 존재인지 우리가 알 수만 있다면 말이죠.
고통을 피하기 위해 관계 자체를 피하는 건 역시 해답은 아닙니다. 고통은 어차피 거기 있을 것입니다. 3년 동안 3번 시련을 당했다고 할지라도 그동안 사막에서 살거나 방 안에 틀어박혀서 지낸 것보다는 더 눈을 뜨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강한 현존 상태에서 혼자 지낼 수 있다면 그러는 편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질문자가 묻습니다. 중독 관계를 진실한 관계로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톨레가 대답합니다. 물론입니다. 지금 속으로 더 깊이 주의를 돌림으로써 현존을 강화하십시오. 혼자 살든 누군가와 함께 살든 열쇠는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을 성숙시키기 위해서는 현존의 빛을 충분히 강화함으로써 생각이나 업장에 의해 점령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것들이 당신 자신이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생각하는 자로서의 당신 밑바닥에 있는 존재로서 마음의 잡음 밑바닥에 있는 고요함으로서 고통의 밑바닥에 있는 사랑과 기쁨으로서 자신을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자유요, 구원이요, 깨달음입니다. 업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것이 가져다주는 고통 속에 현존함으로써 고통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생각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는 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생각과 행동을, 특히 에고에 의해 움직이는 반복되는 마음의 패턴을 조용히 지켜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마음은 근본적으로 판단하려는 충동을 지니고 있고 있는 그대로에 저항함으로써 갈등과 사건과 새로운 고통을 만들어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마음에 자기 자신을 투자하지 않는다면 마음의 이런 충동적인 성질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임으로써 판단을 중지하는 순간 당신은 실제로 마음에서 해방됩니다. 사랑과 기쁨과 평화를 위한 자리가 마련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당신 자신에 대한 판단을 중지하십시오. 그런 다음엔 당신의 파트너에 대한 판단을 중지하십시오. 변화를 위한 가장 커다란 촉매는 어떤 식으로든 상대방을 판단하거나 변화시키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순간 당신은 에고를 즉각 초월하게 됩니다. 모든 마음의 게임과 중독적인 집착이 일시에 막을 내립니다. 더 이상 희생자도 가해자도 없으며 비난하고 비난받는 일도 없게 됩니다. 더 이상 서로에게 의존하지 않으며 상대방의 무지에 휘말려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일도 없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서로 떨어져 있으면서도 사랑할 수 있고 함께 지금 속에서 더 깊이 현존할 수 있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사랑은 일종의 존재 상태입니다. 사랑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을 잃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이 사랑을 버리고 떠날 수도 없습니다. 사랑은 누군가 다른 사람의 몸이나 외부의 어떤 형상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현존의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모양도 없고 시간도 없는 당신 자신의 참된 실제를, 당신의 육체적인 형상에 생명을 불어넣는 현시되지 않은 생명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때 다른 모든 사람들과 삼라만상 속에서도 동일한 생명력이 깊숙이 내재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눈에 보이는 모습과 분리되는 장막 너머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됨의 깨달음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신이란 무엇일까요? 모든 생명체의 밑바닥에 흐르는 영원한 하나의 생명입니다. 사랑은 무엇일까요? 당신 자신과 삼라만상 속에 깊이 내재한 하나의 생명의 현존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랑은 신의 사랑입니다.
여기까지 에크하르트톨레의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였습니다. 우리는 왜 다른 사람에게 중독되는 걸까요? 자신을 구원해 줄 내 바깥의 그 누군가를 왜 끊임없이 찾아 헤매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마음이 만들어낸 자기 자신에 대한 불완전한 이미지에 당신이 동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에고가 만들어내는 당신의 자아는 어딘가 늘 부족하고 완전하지 않으며 상처받기도 쉽고 무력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에고는 이러한 자아의 결핍감을 채우기 위해서 외부 세계에서 그것을 메꿀 만한 것들을 추구합니다. 사회적 지위, 근사한 외모, 지식, 인기, 소유물, 이런 것들이 모두 에고가 쫓는 자아의 대체물들인데요. 여기에 사람과의 관계도 들어갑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을 알고 있고 근사한 사람과 사귀느냐에 따라 자신의 자아 이미지가 멋있어지고 가치가 오른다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나 아닌 것들로만 치렁치렁 매달아 아무리 화려하게 치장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진정한 나 자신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을 이루고 성취하고 가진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만족감만 있을 뿐 그 이후에 더 깊은 갈증과 허기만 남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무언가에 늘 중독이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를 채워주고 만족시켜 기쁨을 주는 그것은 효과가 사라질 때가 반드시 오기 마련이고 그 이후에 따르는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더 강렬한 강도로 무언가를 찾게 되고 그것은 더 깊은 고통과 불행을 낳게 됩니다. 대부분의 연인 관계도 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상대방의 있는 그대로의 본 모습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핍투성이에 나약하고 초라한 자신을 구원해줄 구세주의 모습을 상대방에게 몽땅 투사해낸 그 이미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있는 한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의 한 귀퉁이에 아무렇게나 존재하는 초라하고 볼품없는 무엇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서 당신은 우주의 중심이고 당신 세상의 중심에도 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당신이 투사하고 기대한 모습에서 상대방이 어긋나는 순간 당신은 엄청난 배신감과 고통에 빠집니다. 그것은 상대가 당신을 배신하고 고통스럽게 만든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스스로 지어낸 환영에 빠졌다가 깨어나는 것일 뿐입니다. 이렇듯 외부의 무엇인가 의존해서 자신의 결핍과 두려움, 고통 등에서 벗어나려는 시도는 언제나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런 중독의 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당신을 진정으로 구원할 수 있는 것은 당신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아니, 애초에 당신은 그 무엇으로부터도 구원받을 필요가 없는 완벽하고 온전한 존재임을 깨닫는 데 있습니다. 끊임없이 판단하고 분별하는 마음과 동일시된 우리는 세상과 타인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해서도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는 마음은 늘 갈등과 고통을 필요로 하고 지금 이대로 아무 문제 없는 현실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음은 늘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고 속삭이며 그 꼬임에 빠져버린 우리는 아무 문제 없는 그대로를 보지 못하고 결핍과 고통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우선 판단을 중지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좋다, 싫다, 옳다, 그르다 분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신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타인에 대해서도 이렇다 저렇다 비판하거나 평가하지 말고 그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그렇게 판단 분별하지 않고 나와 세상과 타인을 바라보고 받아들이면 지금 이 순간 이대로의 현실에서 더 추구해야 하거나 뺄 것이 하나도 없음을 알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